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날씨가 와 정말 덥습니다. 오전 이런 시간인데도 날씨가 푹푹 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시원한 음료 많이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달서구 송현동으로 나왔습니다. 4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는 구축 급매물 하나 소개를 해 드릴 건데, 구축 싼 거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리모델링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바로 앞쪽에 보이는 대로변이 월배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으로 돌게 되면 송현역이 바로 위치를 하고 있고, 저 멀리 길 건너편에 하얀색 건물 보이시나요? 저기가 3일병원, 종합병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축물, 여기 월배로 대로변 송현역에서 이쪽 방향으로 도보로 2분 정도 걸어가시면 위치하고 있는 초초역세권 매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초초역세권 매물인데 땅값에 나와 있는 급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지 81.6평, 그리고 몽땅 6억 7천만원, 대지 평당 821만원에 나와 있는 급매 건축물 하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변으로 이렇게 현장 나오셔서 임장을 해 보시면 상권이 제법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좌측편에 가야성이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예전에 스타킹에 나와서 굉장히 짬뽕으로 유명한 맛집인데 아직까지도 점심시간이면 줄을 서는 그런 짬뽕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카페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요, 뭐 이쪽으로도 카페가 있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앞쪽으로는 옛날에 가야기독병원이었는데 지금은 요양병원으로 운영 중인 병원이 보이고, 자, 이렇게 뒤를 돌면 오프닝을 했던 월배로라는 대로변이 바로 보이고요. 오늘 건축물은 이 방향으로 가서 우측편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송현역에서 도보거리로 2분 거리에 있는 초초역세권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걸어오면서 보셨겠지만 주변 상권이 제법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라인에 오늘 건축물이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화면 방향으로 조금만 가시면 또 송현 시장길이기 때문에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말은 생활환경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건축물 2004년도에 준공난 준공연차가 21년이나 된 건축물이지만 워낙 위치가 좋고 주변 생활 환경이 좋다 보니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 중인 그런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전에 이 건축물도 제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8억에 소개를 해드렸었고, 자, 오늘은 1억 3천만 원 내려서 6억 7천만 원에 급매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걸어왔던 길은 8m 도로이고, 요렇게 내려가면 오늘 건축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는 6m 도로인데 송현역까지 도보 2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위치는 일단 정말 초역세권에 위치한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말은 비록 구축 건물이긴 하지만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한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더 나아가서 오늘 건축물 21년이나 된 준공연도를 가지고 있지만 리모델링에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건축물을 인수해서 하나하나씩 수리를 해서 임대를 하시면 월세 상승의 여지가 충분히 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월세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정말 실속이 있고 알짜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건축물은 여기 앞쪽에 보이는 상가주택 바로 옆에 있는 약간 좀 밝은색 톤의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이 건축물 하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인물 괜찮고요. 이렇게 보시면 21년 된 건축물이긴 하지만 내부도 나름 21년 된 건물 치고는 나름 그래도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길 따라가시면 제가 걸어왔던 송현역까지 도보 2분 거리에 있고, 여기 앞쪽으로 가서 상거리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송현시장이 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생활 환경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월배로라는 대로변에는 크고 작은 준종합병원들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되어 있고, 프랜차이즈 그리고 수많은 맛집들이 형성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 생활 환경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급매들이 나오지만, 다시금 부동산 시장이 호황기로 접어들면 오늘 건축물 같은 경우는 약간의 수리를 통해서 월세를 극대화시킨 후 되팔면 시세 차익 무조건 나오는 그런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차는 총 6대 가능하도록 주차 공간이 1층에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 뒤편에는 원룸이 한 가구 있는데 여기 1층 원룸 한 가구 포함해서 오늘 건축물은 총 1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101호 있고요. 뒤편에도 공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자물쇠를 채워서 관리를 하고 계신데, 이 뒤편에도 주차가 충분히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여기에도 뭔가 판넬을 이렇게 해서 창고로 사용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하여튼 구석구석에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워낙 역세권이다 보니 차량 가지고 있는 세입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처럼 보여지네요. 대가 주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는 크게 없을 걸로 보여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주차하시고 옆쪽으로 해서 보시면 사람이 다닐 수 있는 통행로를 대리석을 깔아서 이렇게 별도로 관리하고 계시고, 1층에 원룸 하나 있고요. 내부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건축물 2004년도에 준공난 구축 건물입니다. 감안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로비 공간이 그래도 좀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자전거도 놔두고, 이렇게 보시면 재활용품 이렇게 분리수거 할 수 있도록 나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1층에 원룸 한 가구 있고, 자, 2층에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건축물 비록 구축 건물이긴 하지만 송현역까지 도보로 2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건물이고, 임대료를 정말 저렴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공실 없이 알차게 운영 중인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2004년도에 준공난 건물인데 준공난 지가 약 21년 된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리모델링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건축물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1년 된 건축물 치고는 나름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네요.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각 층마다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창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2층인데 201호, 202호, 203호, 205호, 206호 이렇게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조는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임대료를 정말 저렴하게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2층에 5가구 중에 투룸이 1가구 있는데 여기 하나만 전세이고 나머지는 다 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25만원, 26만원 뭐 이런 식으로 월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임대료 상승의 여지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2층에서 이렇게 보시면 3층 올라오는 계단인데 계단 바닥도 그렇고 나름 21년 된 건물치고는 관리가 그래도 나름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3층 여기에도 환기할 수 있는 창, 햇볕 짱짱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가구 구성은 동일합니다. 301호부터 이렇게 돌아서 305, 306호 이렇게 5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도 원룸 4가구와 투룸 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다 월세로 임대 중입니다. 그래서 매매 가격도 싸지만 운영할 때에도 마음 편하게 운영이 가능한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월세가 25만원, 26만원 이렇게 받고 있기 때문에 임대료 상승의 여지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건물 4층입니다. 501호 여기 주인세대이고 502호, 503호 여기는 원룸 2가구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501호 주인세대 보증금 1억 2천만 원에 전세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 원룸 2가구인데 여기도 전세인데 2,400만원, 2,500만원, 관리비 2만원, 3만원 이렇게 받고 있기 때문에 월세 상승 여지 충분히 있고 여유자금 되시면 싹 다 내보내고 다 월세로 임대하시면 수익률도 굉장히 잘 나오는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옥상 벤트하우스 부분인데 이렇게 문을 설치를 해서 창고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측으로 나가는 문도 있고 좌측으로 나가는 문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지가 약 81평이기 때문에 옥상 공간도 우측 좌측 두 군데나 있고 공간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 따라서 좌측으로 가시면 송현역까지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초초역세권 매물이기 때문에 공실 걱정은 안 해도 되는 매물이고, 21년이나 된 오래된 건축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리를 해서 임대 사업을 하시면 월세 수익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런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004년 9월 7일 날 준공난 건물이고 대지 면적 269.8제곱미터, 구단위 81.6평, 굉장히 평수가 좋고요. 연면적 464.48제곱미터, 구단위 140.5평에 총 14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매매가 6억 7천만원, 대지평당 821만원, 땅값에 나와 있는 건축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초역세권 매물에 땅값 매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융자는 없고요. 필요하시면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현보증금 2억 4,450만원에 한 달에 나오는 총월세가 284만원 나오는 건축물인데, 제가 올라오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월세가 25만원, 26만원, 관리비 2만원, 3만원 이렇게 받고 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정리를 좀 하시면, 전체적으로 다 월세로 돌리시면 한 달에 나오는 월세는 약 500만원 가까이, 약 490만원 정도 나오는 그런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 매매 가격이 6억 7천만 원에 전체 다 월세로 임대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한 달에 나오는 총월세는 약 490만원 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건축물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송현역 도보 2분 거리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면적 81.6평, 몽땅 금액 6억 7천만 원에 나와 있는 땅값 매물 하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